뭐야, 레벨. 아, 레벨. 레벨이 낮다. 그냥 뭐 노템으로 해봅시다. 어디까지 되는가. 대박일 것 같은데. 뭐 기존의 각궁기 유저분들처럼 뒤로 뺐다가 조금이라도 모아서 하는 것처럼 해볼게요. 옛날 망, 옛날보다는 좀 세진 것 같긴 한데 노템인 거 생각해보면. 어허, 어느 정도입니까? 음. 아, 레벨, 레벨업 벌써 이만큼 했구나. 레벨업 진짜 빠르다. 역시 테섭이라 가지고. 아, 이제, 이제 좀 녹인다. 예, 이제 데무슈 좀 녹이기 시작하네요. 그래도 장수, 신수, 상향은 과연 부대 지정 말하시는 듯. 부대 지정 돼 있는데 지금? 예약 지전 하고 있고. 템, 두이세, 템, 템. 아, 템, 템. 아, 인정. 예, 감사합니다. 아, 템. 아, 뭔 소리 하시나 했네. 데미지 괜찮네, 이거. 뭐야, 석화? 이 위에 뽀글뽀글 올라온 거 보이십니까? 지금 석화 걸렸네요, 석화. 타루 잡아보고 타루가 잡히면 가시면 돼요. 이제 타루 잡아보셔도 될 것 같네요. 알겠습니다. 은 얘기할 시기가 아닌 것 같아요. 조금 더 지켜봅시다. 왜냐면 사냥터가 일단 어려운 게 나와야 됩니다. 사냥터가. 사냥터가 일단 어려운 게 나와야 그 다음에 이제 지금 현재 사천왕들이 그런 사냥터에서 뭐 고생하는 모습을 보여줘야 이제 유저분들이 뭐야 데미지 뭐야 와, 이 정도면 괜찮네. 지금도 이제 각성궁기 유저분들이 타루 두 부대 사냥하시죠. 어떤 식으로 하시냐면 이제 한번 보여드려 볼게요. 오기 전에 갈기면 될 듯. 그냥 욕심 안 내고 그냥 이제 오기 전에 갈길게요. 마지막 마지막. 이번에도 실패하면 그냥 이제 안 할게요. 잘 잡힌다. 괜찮죠? 이 정도면. 뭐 타루 벌써 다 잡았네. 대차우는 이미, 대차우는 이미 다 잡혔고 타루도 잡혔네요. 이랬다. 여튼 이렇다.
와, 데미지는 많이 박히고 이거 체력도 바뀌었다. 체력이 오십오만이네요. 칠십만이 아니고. 이 정도면 될 것 같다, 사냥. 자, 데미지는 충분히 사냥 될만하네요. 그러니까요. 근데 범위가 장난이 아니네, 저 스킬이. 일단 뭐 데미지는 충분. 이 정도면 잡을 만하지. 예, 저는 이제 도발부 사냥 될 것 같아요. 이제 다문 유저분들이. 와, 데미지 이 정도면, 예, 도발부 사냥 할만해요. 아까 그 구형을. 지금 백팔십구짜리 각성 궁기거든요. 이 정도면 각성 궁기가 많이 강해져가지고, 게다가 또 이제 염조의 체력도 낮아졌고, 어떻습니까? 괜찮지 않습니까? 염조 사거리가 좀 긴 듯 하던데, 예, 공감. 저도 그 지금 쫄려가지고 멀리서 이제 범위를 활용해서 조금씩 깔짝거리면서 때리고 있었네요. 뭐야 이거? 이거 그냥 수호공사로 잡는 게 아니고 그냥 궁기로 구형 잡으면 되잖아. 잠깐만. 이거 그냥, 이거 그냥 궁기로, 각성궁기로 구형 잡으면 되는데요? 잠깐 지금 보셨습니까? 이거 뭐 그냥 지상몹 정리하지 말고 그냥 궁기로 구형만 잡고 빠지면 되겠는데? 각궁기 이거 예약 시전 넣어놓고 그 다음에 다문으로도 예약 시전 넣어놓고 막 그렇게 하고 있어요 지금. 아, 야, 각궁기 너 어디 가니? 너무, 너무 가까이 간다. 너 무섭다. 뭐야 이거? 어? 저 지금 익숙해지기 시작하니까 저 익숙해지기 시작하니까 이거 좀 될 것 같은데? 뭐야 이거 쉽잖아. 이거 뭐 다문 유저분들 그냥 추경복 해겠는데요? 야, 저 뭐 불해올인지 뭔지 진짜 아프다. 뭐야 이거? 에반데? 이거 저 레벨을 생각해 보시면 백팔십구짜리 각성 궁기인데요. 이거 효율 안 나온다고 하실 수 있습니까? 이거 제가 다 하고 나면 두 부대 사냥 도발, 아니, 그러니까 도발부 사냥이 가능할 것 같은데요? 어떻게 생각하세요?
에반데? 너무 쉬운데? 참 뭔 수정을 할 때마다 이상한 후 에이케이 참 일 잘해. <laughs> 뭐야, 저 지금 뭐 매크로마스도 아니고 그냥 뭐 되는데? 이거 백팔십, 백구십짜리 궁기인데 이거 좀 염조만 잘 잡는 게 아니고 그냥 구형을 잡아버리네? 보스를 잡아버리네 그냥. 기신탄 이런 거 안 썼어요 저. 없어요 기신탄도. 야, 각궁기 좋다 이거. 원강님 리뷰 보러 왔어요. 어떤가요? 대박이에요 각성궁기. 각성궁기가 대박이에요. 전체적으로 사냥터의 등급을 한 등급씩 더 높은 사냥터 진출 가능하고요. 신수들 그리고 각성궁기랑 청룡은 특히 대박이네요. 각성궁기랑 특, 청룡은.